테카포 호수 저 뒤편에 보이는 구름인데, 산인데 산 위에 구름이 좀 있네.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호수 빛깔 자체는 끝내주네요. 그리고 저 뭐 교회 같은 거 보이죠? 저게 뭐 목자의 집인가 뭐 그렇게 하는데, 아까 멀리서 봤을 때는 바로 저 목자의 집인가 뭔가 바로 갈 수 있는 줄 알았더니 요 호수가 막혔네. 저 다리를 건너야 될 것 같아.
So I'm assuming you saw where the fish and chip shop is?
선한 목자의 보네요. 여기서 한번 다시 쫙.
에메랄드 물빛으로 알려진 테카포 호수의 물빛을 서서히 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색깔이 어떤지 서서히 가까이서 보니까 그냥 보통 물 색깔이네. 멀리 해야 색깔이 좀 독특해 보이네. 그런데 내가 듣기로 이 물이 저 뒤에 여기가 뉴질랜드 남섬인데, 남섬 저 뒤에 보면 산 보이죠? 산이 보이는데 내가 지금 카메라를 좀 확대시켰는데 그 눈 보이죠? 눈. 제 생각에 그게 만년설 같아요. 그래서 그 만년설에서 흘러내리는, 녹아가지고 흘러내리는 그 물이 이 물로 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뭐 빙하가 녹아서 만든 호수라고 하니까 아마 그 만년설에서 흘러내린 물 같습니다.